네.
아, 너무 반가워요.
아유, 감사합니다. <laughs>
그리고 제가 아무래도 여자고요.
예. 예.
저기 병헌 씨가 남자다 보니까요.
예.
제가 이렇게 쑥스러운 질문 하나 드릴게요.
예. <laughs> 어떤 거 좋습니다.
저는 이렇게 말을 돌려서 못해요.
예.
저를 어떻게 생각하세요?
<laughs> 예. 그게 뭐, 말 하나만 하죠.
말 하나만 하면 뭐예요?
아무런 감정이 없습니다. <laughs> 농담이고요. 저, 윤영숙 씨를 제가 굉장히 참 좋게 본 게 항상 이렇게 건강해 보이고, 등치도 좋고, 어, 어, 이상한데.
예. 예.
<laughs> 아무튼 참 건강해 보여서 좋았습니다.
예, 예. 그러면요, 우리 많은 팬들이 궁금해하실 건데요. 여자친구가 있는지 없는지 오늘 이 자리를 통해서 확실히 말씀해 주세요.
생활이 너무 바쁘다 보니까 나를 잃어가고 있다는 생각을 했어요, 제가. 너무나 내 생활이 없어요. 친구들 만날 시간조차 없는 상황에서 여자친구가 있다면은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,
예.
아무튼 지금 여자친구는 없고요.
예. 이스타리 올라갑니다.
더 이상 못 참을 뻔했습니다.
네, 잘 참으셨습니다.
네, 얼마 전에 그 내일은 사랑 사운드 트랙 앨범을 내셨다면서요?
네.
어, 거기서 주인공 모두가 다 같이 참여를 하셨다는데
네. 어, 거의 각자 하나씩 솔로를 부르고요. 어, 저 같은 경우는 듀엣곡만 불렀습니다.
지금 이 앨범을 통해서요, 어, 가수에 데뷔하실 생각이었는지요?
아이, 저는 전혀 그런 마음이 없습니다. 아니, 왜 가수분들도 뮤직비디오 같은 거 찍잖아요.
네.
거기에서 연기가 어느 정도 필요하잖아요.
네.
그렇다고 해서 연기자로 데뷔한 건 아니죠. 뭐 이상한 데 예를 든 것 같지만 저 또한 그래요.
그렇죠.
작품을 도와준다는 입장에서 어, 그 작품의 배경음악, 타이틀곡 그런 것들, 그 작품을 위해서 한다고 생각을 하지 뭐 노래를 한다고 생각진 않아요.
네. 감사합니다.
아, 예. 수고하셨습니다.
아, 공포의 진수스 계단스. 아, 기다려라. 너무너무 싫어하는데 앉으세요. <clears throat> 잘생기셨죠, 여러분? 네, 저도 어디 가면은 어, 여러분들이 저도 어디 가면은 잘생겼다는 소리를 전혀 못 듣거든요.
감사합니다. 네.
<laughs> 네, 이병헌 씨는 참 미남이신데요.
<laughs> 아, 네, 감사합니다.
음, 자타공인한 미남이신데 얼굴 부위에서 제일 자신 있는 부분이 어디십니까?
어, 코입니다.
코요.
네.
네.
네. <laughs>
그리고 그렇다면 제일 자신이 없는 부분은요?
아, 사실 입이었었어요.
예.
어, 제가 사실 굉장히
아, 입도 그냥 이쁜데요.
그런 표정이 아닌데요.
입이. <laughs> 네.
<laughs> 네, 입이 제일 자신이 없었는데, 어, 방송을 하고 난 다음에 팬 여러분들이 뭐 웃는 모습이 이쁘다, 멋있다, 뭐 그런 말씀을 해주셔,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게 느끼고,
예. 네. 네. 네.
그렇습니다.
네. 그리고 또 이병헌 씨의 소문을 듣자 하니까 얼굴 표정의 달인이라고 제가 들었습니다. 어, 저희 멤버에도 몇몇 친구가 신성빈 군과 같은 얼굴 표정의 달인인데 그 한계를 넘어섰다는 제가 얘기를 들었거든요.
아, 어, 네.
그 끝으로 우리 달려라 고고 시청자들 위해서 한번 보여주실 수 있습니까?
아, 그래요, 그건.
네.
장난으로 집에서 했던 건데.
네.
아, 못해요. 그냥 뭐 그런, 이런 거, 이런 거.
<laughs> 아, 한 가지만 딱 보여주죠.
이 정도고요. 아, 그러면 신신애 선배님 아시죠?
네네. 인생은 예, 예.
그분이 잘하시는 거죠? 왜 그분이 똠방각하라는 프로에서 보여주셨던 거 아시죠?
아, 혹시 한쪽 눈.
그렇죠.
예, 예. 할 수 있어요?
잠깐만 보여드릴게요. 예. 아, 이거 굉장히 흉할 텐데.
음. <laughs>
<laughs>
음. <laughs> 예, 감사합니다. 에, 저희들 질문에 성실하게 아주 진실하게 대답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
아, 수고하셨습니다.
어, 그리고 여기 방명록에다가 사인을 하셔야 되거든요.
네.
해주십시오.